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의 흐름을 살펴보는 아이티 뉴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영상은 러빗 뉴스입니다. 자, 얼마 전 진행된 게임스컴은 잘 보셨나요? 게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관심있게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신작 및 출시 예정작들의 정보가 많지 않았고요. 아무래도 게임 업계도 코시국의 영향을 받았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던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행사라고 한다면 도쿄 게임쇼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니에서도 구월 구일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에서 공개될 내용에 대해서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 갓 오브 워의 신작 관련 정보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몇 가지 새로운 소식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뭐 며칠 남지 않았으니까요. 플레이스테이션 팬분들이라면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애플은 이번 달 아이폰 십삼 및 애플워치 세븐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블룸버그에 따르면 애플이 공개할 애플워치 세븐의 경우 이전 모델보다 화면 사이즈가 더 커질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판매 중인 애플워치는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제품이 있는데 새로 공개될 제품은 사십일 밀리미터와 사십오 밀리미터 모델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화면 사이즈는 일 점 칠팔 인치에서 최대 일 점 구 인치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애플은 새로운 워치에 맞춘 뭐 워치 페이스도 함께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전히 새로운 센서 추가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내년에는 익스트림 스포츠 사용자를 위한 좀 더 견고하면서 저렴한 워치 에스이 모델을 출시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와 함께 플래그십 모델의 추가와 내년에 출시될 제품들에는 체온 센서가 추가될 것을 한 번 더 강조했습니다. 애플워치도 움직임이 상당히 빠른 것 같네요. 네, 방금 전해드린 애플워치 소식을 보면 삼성과 애플의 스마트워치 경쟁이 앞으로 좀 더 심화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카날리스가 최근 공개한 시장 분석 자료를 살펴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전세계 스마트 웨어러블 밴드 시장에서는 샤오미가 십구 점 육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 애플이 십구 점 삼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은 아무래도 최근 이 웨어러블형 밴드 제품의 출시는 좀 뜸해서 그렇겠지만 육 점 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반대로 스마트워치 있죠? 이런 거. 애플은 시장 점유율 삼십일 점 일 퍼센트로 일 위, 삼성은 점유율 칠 퍼센트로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우리가 갤워치가 애플워치랑 비등비등하게 경쟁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애플과의 점유율 차이는 굉장히 벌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마트워치 시장과 웨어러블 밴드 시장의 규모는 계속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이 좀 더 분발할 수 있다면 좋겠네요. 자, 기가바이트는 정말 최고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뭐 해킹도 당하고 유출된 비밀 자료들은 고스란히 인터넷에 공개되고 또 뭐 파워를 만들었는데 뭐 어쩌다 보니까 이게 사제폭탄을 만들어 버려서 뭐 하여튼 여러 웃지 못할 사건들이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가바이트는 미국 및 캐나다 소비자들 중 문제의 파워를 구입한 소비자들에게 이제 교환 및 환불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뭐 공인 대리점 구매건과 대리점이라고 하더라도 교환 및 환불을 직접 처리하지 않는 곳, 그리고 뭐 비공인 딜러 등 구매 채널에 따라서 환불이 가능하기도 하고 불가능하기도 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교환은 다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 화면에 보시는 이 시리얼 넘버에 포함되는 제품에 한해서만 교환 및 환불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는 이와 관계된 내용이 사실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소비자들 걱정하는 분들 계시면 좀 그렇잖아요. 하지만 만약 있다면 국내도 좀 빠르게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을 기다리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이 제품의 출시가 임박했다는 뭐 카더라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샘 모바일을 통해서 나온 소식에 따르면 미국의 뭐 크리켓 와이어리스로부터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의 시작 가이드, 빠른 시작 가이드를 제공받았다고 합니다. 공개된 파일을 보면 에스 이십일의 퀵 가이드가 맞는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만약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블유씨씨 에프텍이 전한 카더라에 의하면 인텔 엘더레이크가 십일월 십구일에 출시할 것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나오네요. 어차피 올해 중으로 나올 것은 거의 확실시 되고 있었는데 시장 출시일은 예상보다는 좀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뭐 조금만 일찍 출시한다면 뭐 빼빼로 데이에 엘더레이크 씨피유가 담긴 빼빼로 박스를 받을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아, 제 얘기는 아니고요. 예. 저는 뭐 아시다시피 줄 사람도 받을. 인텔은 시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이노베이션 이벤트를 통해서 엘더레이크의 가격 및 제품군 그리고 성능 등에 대해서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트 육구공 메인보드도 이때 맞춰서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요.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의 경우 이미 발빠른 제조사들은 벌써 뭐 공개했죠. 자, 과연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바로 넘어가는 분들 과연 몇 분이나 계실까요? 댓글 남겨주세요. 궁금하네요. 자, 채굴이 문제입니다. 정상적인 시장 가격을 교란하고 환경을 파괴하고 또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실체가 없는 무형의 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엄청난 자원이 낭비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시아 쪽으로 관심을 끌었던 이 치아 코인은 오월 화폐시장 대폭락과 함께 팔십 퍼센트가 넘게 떡락했습니다. 자, 가격이 폭락하자 치아코인 채굴업자들은 채굴에 사용하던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를 마치 새 제품인 것처럼 재포장해서 시장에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치아코인을 대부분 동남아 쪽에서 그리고 중국에서 채굴했기 때문에 아직 이로 인한 재포장 제품이 뭐 국내에 유입되지는 않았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근데 뭐 이건 뭐 장담할 수는 없으니까 말이죠. 어쩜 돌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자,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에너지를 덜 사용한다고 녹색 암호화폐라고 했다는데 뭐 전혀 녹색이 아니죠. 에너지는 덜 쓸지 몰라도 하드디스크와 에스에스디를 단시간에 요단강 너머로 보내는 채굴이기 때문에 오히려 환경을 해치는 산업 폐기물을 양산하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녹색 코인은 맞는데 유독물질 가득한 산업 폐기물을 양산하기 때문에 녹색 코인이 아닐까, 예, 생각되네요.
여튼 채굴이 문제입니다. 심각해요. 자, 얼마 전 대규모의 전파 인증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그때 핫하게 떠올랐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바로 직구한 제품을 중고로 판매하게 되면 처벌을 받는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당시 이 내용이 나왔을 때 이런 사실을 대부분 몰랐다라는 반응이 많았어요. 기존에 해외 직구로 개인이 사용하려고 제품을 구입하는 경우 전자기기는 한 대까지는 전파 인증이 면제되는 방식이었습니다. 대부분 직구할 때 아마 이 사실을 모르고 직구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렇게 구입한 제품을 중고로 판매할 경우에는 전파 인증 면제 사유에서 이제 벗어나기 때문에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는 범죄 행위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법 조항이 과연 실효성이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최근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 특히나 요즘처럼 직구를 많이 하는 시기에, 또 심지어 얼마 전에 뭐 십일 번가가 아마존하고 콜라보해서 이젠 직구를 좀 장려하고 있죠. 자, 그래서인지 정부는 반입 일 년이 경과한 전자기기에 대해서 개인 간 중고 거래를 허용하기로 방침을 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 정도 사용했으면 이제 다른 제품으로 교체할 만하고 또 그쯤 됐으면 중고 거래해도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그나저나 기존에도 과연 중고 거래를 했다고 처벌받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laughs> 저는 사실 그게 가장 궁금합니다. 뭐 개인 간의 중고 거래에서 야, 여기서 처벌받기가 정말 어려웠을 텐데 말이죠. 뭐 누군가 신고하지 않고서는 이걸 찾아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와, 궁금합니다. 자, 삼공팔공 티아이가 삼만 오천구백 원, 삼공구공이 사만 천구백 원, 삼공육공이 이십만 육천삼백 원. 자, 만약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 금액으로 그래픽카드를 판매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저희 구독자분께서 제보해 주셔가지고 확인한 쿠팡에 입점한 한 업체가 판매하고 있던 그래픽카드의 가격입니다. 자, 믿기 어려우시죠? 그쵸? 예, 당연히 믿기 어렵습니다. 미치지 않고서는 저렇게 판매할 이유가 없죠. 혹은 이럴 수도 있잖아요. 가격만 저렇게 표기해 놓고 막상 주문하려고 보면 운송비를 한 백만 원 정도, 이백만 원 정도 붙여서 팔 수는 있겠죠. 뭐 그렇게 판매하는 제품들 여러분들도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전 좀 꽤 봤어요. 그렇게 파는 거. 미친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여러모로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의 심리라는 게 참 그렇잖아요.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혹시라도 업체 실수로 배송이 온다, 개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금 오만 구백 원을 팔 개월 할부로 손을 벌벌벌 떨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어, 상당히 떨렸어요. 너무 큰 돈을 써가지고. 그리고 하루가 지난 시점, 업체는 품절이라는 이유로 저의 주문을 취소하고 환불을 진행했습니다.
자, 과연 저처럼 이 제품들을 주문하고 오늘 환불 메시지를 받은 분들이 몇 분이나 될까요? 뭐 장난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조금 그런 게, 만약 이 제품 주문이 폭발적으로 들어왔다고 한다면 업체는 그걸 일일이 취소 및 환불 조치를 해야 되는데, 물론 뭐 쿠팡이 대행을 해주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귀찮은 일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장난이었다기보다는 등록 과정에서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제 생각인데요, 이 업체가 등록하고 싶었던 가격은 이게 아닐까 싶네요. 자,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아이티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